할렐루야.
아멘.
솔로몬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형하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솔로몬이 자신의 아들에게 권고한 지혜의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이 자신의 아들에게 마음에 관련하여 권고했습니다. 여러분 따라 하시겠습니다. 본문 23절 말씀.
본문 23절 말씀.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본문에서 생명을 좌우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마음이란 지정의가 담겨있는 인격의 중심기관입니다. 이 때문에 누구든지 마음 상태에 따라서 생명의 길을 갈 수도 있고 사망의 길을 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마음 상태에 따라서 아름답고 긍정적인 삶의 열매를 맺을 수도 있고 추하고 부정적인 삶의 열매를 맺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환경이 인간을 지배한다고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상반된 말씀을 하셨습니다. 환경의 중요성보다 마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역설하셨습니다. 환경이 아닌 오히려 마음이 인격을 지배하고 인격이 삶의 질을 결정한다라고 말씀을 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본문의 말씀을 상고하고 왜 우리들이 마음을 지켜야 하는지 구체적인 연유에 대해 알아보고 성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따라하시겠습니다. 첫째로, 생각을
미친 미친 생각을
품는 곳이 마음이기 때문이다.
품는 것이 마음이기 때문이다.
그럼 미친 생각을 품는 곳이 마음이에요.
얼토당토하는 생각을 품고 얼토당토하는 그런 미친 생각들이 일어나는 곳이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잘 지켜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전도서 기자는 모든 사람의 결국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모든 사람의 결국이란 한 번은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누구나 한 번은 죽어요. 우리에게 인생은 두 번 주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인생은 유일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가치가 확실한 삶을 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누구든지 가치를 제대로 알고 가치를 추구하고자 하는 마음의 의지가 있어야 가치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타락한 인류는 죄 까닭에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서 스스로 옳은 가치를 분별할 수가 없고 또 스스로 옳은 가치, 즉 스스로 진리를 지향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전도서 기자가 말씀한 것 같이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가진 까닭에 모든 인생은 또 우리는 스스로 절대적인 가치, 즉 진리를 좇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돌아가는 것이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전도서 기자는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다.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전도서 기자가 역설한 것 같이 악이 가득한 마음은 미친 마음입니다. 정상적인 마음이 아니에요. 여기서 미친 마음이란 일생 동안 헛된 욕망을 좇는 마음을 가리킵니다. 또 미친 마음이란 정욕의 삶을 버리지 아니하는 마음을 가리킵니다. 마치 욕망이 또 정욕의 삶이 행복을 주는 것처럼 잘못 생각하고 욕망을 떨쳐버리지 아니하는 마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예수께서는 비유를 통해서 탐욕에 붙잡힌 어리석은 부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부자는 물질적인 부유로 인해 자신이 행복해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소출을 저장하기 위해서 작은 곳간을 헐고 큰 곳간을 증축했습니다. 또 어리석은 부자는 많이 쌓아둔 소출을 가지고 평안히 쉬고 마시겠다고 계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일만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부자가 쌓아둔 소출을 가지고 평안히 쉬고 마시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이 때문에 어리석은 부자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 증축된 곳간에 소출이 가득하게 채워지는 순간 유명을 달리하고 말았습니다. 죽고 말았어요. 애석하게도 부자의 결국은 허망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9절에서 21절 말씀.
누가복음 12장 19절에서 21절 말씀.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즐거워하자 하리라 한데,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여러분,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어리석은 부자는 마음을 지키지 아니하고 방치했습니다. 부패한 영혼이 이끄는 대로 욕망을 쫓아 살았습니다. 이 때문에 가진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했습니다. 오직 물질 가지고 자신의 행복을 살 수 있다고 믿는 일념으로 그만 일생 동안 일과 저축만 하다가 아무것도 누려보지 못하고 구원받지도 못한 채 생이 허무하게 끝장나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본문에서의 공부와 같이 마음을 지켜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부패한 마음, 즉 미친 마음에서 돌아설 수 있도록 항상 성령 충만하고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도록 우리를 주께 내어 맡겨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여 건강한 인격을 가지고 귀하고 옳은 가치들을 분별하고 그 가치들을 이루어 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생명과 관련 있는 신앙의 가치들을 이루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둘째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근원이 마음이기 때문이다.
근원이 마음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7장 17절에서 거짓 선지자들을 질타하셨습니다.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시고 거짓 선지자들과 신앙을 떠난 거짓된 자들을 질타하셨습니다. 그런데 못된 나무 같은 마음은 하나님의 성령과 소통하지 아니하는 마음입니다. 이 때문에 못된 나무의 인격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에서와 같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성령의 9가지 열매는 인격 수양을 통해서 맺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순종하는 성도에게 베풀어 주시는 신령한 선물이요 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성령의 열매는 심령의 변화, 즉 마음이 변화를 받았을 때 맺을 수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성령의 역사로 인해 마음이 변화된 저와 여러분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좋은 나무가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좋은 나무의 사람은 항상 의롭고 공평하고 정직한 삶을 좇습니다.
좋은 나무의 사람은 항상 진리, 즉 주의 뜻을 좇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고 천국으로 들어가고 못된 나무는 나쁜 열매로 인해 심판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겠어요? 좋은 나무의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천국에 들어가는 상을 받는다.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못된 나무에 상응하는 나쁜 열매를 맺는 못된 나무가 있고, 못된 나무임에도 주여 주여 하고 신앙이 좋은 것 같이 외식하는 못된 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나쁜 열매 맺는 못된 나무뿐만 아니라 외식하는 못된 나무의 가면이 벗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께서 작정하신 심판의 날에, 주께서 작정하신 심판의 날에 모든 못된 것과 외식이 주의 빛으로 밝혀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우리는 예수께서 말씀해 주신 것 같이 스스로의 능력으로 좋은 열매를 기대할 수 없는 타락한 인간의 마음을 직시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20절에서 23절 말씀.
마가복음 7장 20절에서 23절 말씀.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 나오는 그것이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
이 모든 악한 다 속에서 나와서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여러분, 타락한 인간은 스스로 마음에서 일렁이는 본성, 즉 못된 나무의 성향을 제어할 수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끊임없이 이런저런 죄가 마음에서부터 솟아나서 나쁜 열매를 맺고 외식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못된 나무 같은 마음의 참상에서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셨습니다. 못된 나무, 즉 타락한 본성으로 인해 나쁜 열매, 외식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고 지옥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는 인류를, 또 여기 모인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신 줄 믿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못된 인격의 치유를 위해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못된 나무의 심성으로부터의 자유, 즉 구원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영접한 저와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고 끊임없이 성령과 교통 가운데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하여 변화를 받고 마음을 지켜 마음의 의지를 가지고 주의 뜻을 좇을 수 있도록 로마서 12장 2절의 말씀과 같이 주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 인간의 폐부를 시험하시기 때문이다.
셋째로 하나님께서 인간의 폐부를 시험하시기 때문이다.
여러분, 폐부는 사람의 깊은 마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의 마음을 시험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시험에 합격해야 하나님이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 높여서 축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시험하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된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의 대속받은 자, 즉 성도는 사명이 있습니다. 이미자 목사도 사명이 있고 여러분도 사명이 있습니다. 주의 백성, 주의 자녀마다 사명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와 같이 소금의 사명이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5장 15절에서와 같이 빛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금의 삶을 살아야 되는 사명이 있고 빛의 삶을 살아야 되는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소금과 빛의 사명은 그리스도인 스스로의 능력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만이 감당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마음의 변화를 통해서 성령을 의지하는 신앙의 발로에서만이 감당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심중의 생각을 보시고 판단하시는 하나님께 대해서 선포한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예레미야 17장 10절 말씀.
예레미야 17장 10절 말씀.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여기서 폐부, 이 폐부란 마음 깊은 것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폐부를 시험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마음의 의지가 악한지 선한지 따져 보신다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누구든지 마음 상태에 따라서 이러기도 하고 저러기도 합니다. 마음 상태에 따라서 옳은 가치를 줬기도 하고 별 가치 없는 것을 줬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옳은 가치, 신앙의 가치를 담아낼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새의 아들 중에 왕이 될 만한 자를 가려 기름 부으러 간 사무엘에게 이새 장자 엘리압을 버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보고 버리신 거예요. 따라하시겠습니다. 사무엘상 16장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
7절 말씀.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여기서 외모란 지위, 재산, 학식, 재능, 미모 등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이새 아들 엘리압의 출중한 외모를 보고 출중한 용모를 보고 기름 부음 받을 자가 그 사람이라고 말씀하실 줄 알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외모가 아름다운 엘리압이 아닌 신앙이 아름다운 다윗에게 기름을 붓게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엘리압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을 담아낼 수 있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는 육신의 능력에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아니한 자였습니다. 이 때문에 그는 사무엘상 17장 28절에서 그의 말제 동생인 다윗이 블레셋의 명장 골리앗을 상대로 싸우려 하자 분노한 것입니다.
다윗의 폐부에 골리앗을 상대하여 이길 수 있는 신앙의 능력은 보지 못하고 어린 다윗의 외모만 보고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려고 하자 분노하며 교만하고 안악하다고 다윗을 질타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직 청년에 이르지 못한 다윗의 외모가 아닌 다윗의 폐부에 서 있는 충천한 믿음을 사용하시고 패전의 위기에 있던 이스라엘을 건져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시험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시험하실 때는 믿음을 시험하는 거예요. 예, 시험하실 때 하나님의 뜻을 좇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신앙을 담아낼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